아름다운 미소는 그 자체만으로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미소를 얻기 위해서 치아 관리, 입꼬리 관리에 힘을 쏟으시고 계시죠. 그런데 아무리 예쁜 치아를 가지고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어도 웃을 때마다 잇몸이 너무 과하게 드러난다면 어딘가 부자연스럽고 혹은 인상이 세 보인다 하는 말을 듣기가 쉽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입을 꾹 다물거나 웃을 때마다 손으로 입을 가리기도 하시는데요. 이건 바로 거미스마일이라는 현상으로서 정확히는 웃을 때마다 윗입술이 위로 과도하게 올라가면서 치아의 윗부분, 잇몸이 과도하게 노출되는 상태를 말하게 됩니다. 거미스마일은 윗입술을 위로 끌어올리는 근육이 과하게 발달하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상순거근, 비익거근과 같은 입꼬리를 올려주는 근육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면서 잇몸이 많이 드러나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에는 대부분 보톡스 시술로도 충분히 교정이 가능합니다. 거미스마일 보톡스는 윗입술을 들어올리는 근육에 아주 소량의 보톡스를 주사함으로써 비대해진 상순거근이나 비익거근의 움직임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순거근, 비익거근의 크기가 줄어들면서 잇몸의 노출이 확연히 줄어들고 웃을 때의 표정이 훨씬 부드러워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미스마일 보톡스 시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보통 오 분 정도이고 멍도 거의 없고 회복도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잇몸 뼈 자체가 지나치게 발달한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해야 할 수 있으니 병원에 방문해서 자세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